요즘 내가 통 입맛도 없고 몸도 찌뿌둥하고 진짜 늙긴 늙었나 보다. 잠을 자도 자도 왜 이렇게 졸린지 모르겠어.
어머님이 늙긴 뭐가 늙어요. 아직 오십도 안 되셨잖아요.
너도 아들 하나 딸 하나 낳아서 시집장가 보내봐라. 내 몸이 이젠 내 것이 아니야. 좋은 시절 다 가고 이제 늙어서 쭈그렁 할머니 되는 일만 남았네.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세요. 요즘 청춘은 육십부터라는 말도 있잖아요.
세아가, 너는 천천히 즐길 거 다 즐기고 아이 가져야 돼. 언제까지 이십 대 청춘이 아니야. 애 하나 낳으면 온몸이 성한 곳이 하나도 없더라고.
저희는 빨리 아이 갖고 싶어요. 오빠나 저나 둘 다 아기 좋아하잖아요. 지금도 아파트 놀이터에서 애들 노는 소리만 들으면 오빠가 더 난리예요.
내 눈에는 너도 아직 애기로 보이는데 무슨 애를 벌써 낳겠다고 그래? 최소한 서른 살까지는 신혼을 즐겨. 그래야 후회가 없단다.
알겠어요, 어머님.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생길지도 몰라요. 정말 어디다 털어놓기도 부끄럽고 남사스러운 일이 생겨버려서 사연을 보내게 되었어요. 저는 작년에 결혼해서 일 년이 조금 넘은 새댁입니다. 나이는 스물일곱이고 남편은 스물여덟이에요. 남들보다 조금 일찍 결혼해서 그런지 주변에서 속도 위반했냐는 소리도 많이 들었지만 그런 거 절대 아니고 그냥 남편이랑 너무 사랑하고 헤어지기 싫어서 결혼해버렸습니다. 시집살이 같은 것도 전혀 없고 시부모님들과 남편도 저한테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 저희 부부는 둘 다 아이를 너무 좋아합니다. 결혼과 동시에 빨리 아이를 갖고 싶었지만 제가 다니는 회사의 사정이 있었기 때문에 작년에는 가질 수 없었어요. 마침 저희 시어머님도 작년 겨울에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시고 집에 계시면서 저희가 손주를 낳으면 언제든지 봐주겠다 하시더라고요. 제가 어떤 직장에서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 말하는 건 부담스럽지만 직장 내 대부분이 여성 직원이고 육아휴직을 쓰기가 너무 눈치 보여요. 이런 상황에서 어머님이 아이를 봐주신다고 하니 마음이 한결 놓이더라고요. 시어머님께서는 말씀은 천천히 손주를 가지라고 하시지만 누구보다도 아이를 좋아하십니다. 저희 남편을 스무 살 때 낳으셨기 때문에 아직 사십 대 나이시고 실제로 보면 더 젊어 보이세요. 어머님께서 직장을 그만두신 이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희가 애를 낳으면 전적으로 어머님께서 맡아보실 생각이라는 남편의 이야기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남편과 열심히 노력을 했고 다행히도 얼마 전 결실이 생겼습니다. 테스트기에 선명한 두 줄이 뜨는 순간 남편과 저는 서로 부둥켜 안고 펄쩍펄쩍 뛸 정도로 좋아했고 이 기쁜 소식을 바로 시부모님께도 알려드렸어요. 어머님, 저 드디어 임신했어요.
정말이냐? 너가 정말 고생 많았다. 축하한다. 병원은 갔다 왔니?
내일 저 쉬는 날이라서 낮에 혼자 병원 다녀오려고요. 오빠는 출근해야 하는 날이래요.
그래, 그럼 나랑 같이 병원 가자. 원래 그런 곳은 혼자 가는 것보다 누구랑 같이 가는 게 좋지. 내가 축하하는 의미로 맛있는 것도 사줄 테니까 내일 같이 가.
어머님 시간 괜찮으세요?
집에서 놀기만 하는 내가 무슨 할 일이 있니? 내일 너네 집 앞으로 데리러 갈 테니까 시간 맞춰서 나와.
네, 감사해요. 어머님이 운전까지 해주셔서 같이 산부인과로 가서 검사를 받았고 뱃속에 제 아이는 아주 안정적으로 잘 크고 있다 하더라고요. 이제 임신 오 주차 정도 됐으니까 조심하라는 말을 들으니 너무 신기하고 행복했습니다. 제 진찰이 다 끝나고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는데 시어머니께서 본인도 기왕 병원에 온 김에 진찰을 한번 받고 가야겠다 하셨어요. 아무래도 폐경이 오는 것 같은데 몸이 너무 안 좋아서 약이라도 하나 처방해달라면서 진찰을 받으러 들어가셨는데 항상 젊게만 보이던 어머님이 벌써 폐경기가 왔다니 마음이 좋지 않았습니다. 밖에 대기실에 앉아서 폐경에 좋은 음식이 뭐가 있는지 찾아보고 있었는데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어머님이 나오시질 않는 겁니다. 금방 끝나실 줄 알았는데 혹시라도 뭔가 잘못된 건 아닐까 불안한 생각이 머릿속에 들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한참 후에 검진을 받고 나온 어머님의 표정은 뭔가 알 수 없더라고요. 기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얼떨떨해 보였습니다. 저를 보고 같이 진찰실로 들어가서 설명을 듣자고 하시길래 무슨 큰 병에라도 걸린 건가 불안함에 덜덜 떨었지만 다행히 안 좋은 이야기는 아니었어요. 오히려 뜻밖의 경사라서 더 당황스럽더라고요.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길 저희 시어머니는 폐경은커녕 오히려 임신을 하셨다고 말하셨어요. 그것도 저는 이제 오 주에서 육 주 사이인데 저희 시어머니는 팔 주는 되었다는 거예요. 정말 상상도 못한 이야기였고 어머님은 물론 저까지 표정 관리가 안 되고 어머님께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더라고요. 잠시 후에 병원에서 걸어 나오면서 시어머님은 함박웃음을 지으셨고 제 손을 꼭 잡으며 어떻게 며느리랑 시모가 같이 임신을 할 수 있냐며 이건 축복이라 하셨습니다. 어머님이 기뻐하고 웃으시니 저도 같이 좋아하긴 했는데 사실 제 마음은 좀 복잡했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온 남편에게 이 사실을 이야기했더니 남편도 조금 어이없어 하더라고요. 어머니 나이가 몇인데 이제 와서 막둥이를 임신하는 것이 말이나 되는 이야기냐고 하면서요. 아버님이 앞으로 직장 생활을 한다 해도 십 년을 채 못하실 텐데 막둥이가 초등학교 졸업할 때까지도 일을 하실 수 없어요. 시댁이 여유가 넘치는 상황이 아니라서 경제적인 것도 걱정이었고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동네 사람들은 물론 주변의 시선이었죠. 어머님이 임신하신 것은 정말 축하드리고 기뻐해야 할 일이 맞지만 세상에 며느리랑 시모가 동시에 배가 불러 다니는 경우가 어디 있답니까? 저와 남편은 머리가 복잡해졌고 마냥 축하만 할 수 없는 입장인 남편으로서는 늦둥이를 꼭 낳아야겠냐고 물었지만 어머님은 이미 낳을 거란 의지가 확고하시더라고요.
내일 나랑 같이 백화점 갈래? 아기용품 사러 갈 건데 가는 김에 손주 것도 같이 살까 하고.
저는 괜찮아요, 어머님. 내일은 회사에서 늦게 끝날 것 같아서요.
원래 임신 초기에는 안정을 취해야 하는 건데 너네 회사는 왜 그동안 한가하다가 갑자기 일을 그렇게 많이 시킨대니? 나도 혹시나 해서 요즘 집에서는 맨날 누워만 있어.
네, 저도 요즘 몸이 많이 피곤해서 퇴근하면 바로 집에 들어가려고요.
그래라. 아무래도 그게 좋겠다. 아기용품은 내가 너네 것까지 알아서 살게. 며느리랑 같은 나이에 아이 키우면서 나중에 유치원 보내고 학교까지 보낼 생각하니까 하루하루 너무 신나는 거 있지? 그리고 아무래도 내가 나이도 있어서 한꺼번에 둘은 보기 힘들 것 같아. 너네 집 애는 너가 육아휴직 쓰고 두 살 때까지는 너가 봐라. 그 다음에는 어떻게든 내가 같이 봐줄게.
알겠어요, 어머님. 말씀만으로도 감사해요.
유모차도 다시 알아봐야 하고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정신이 없네. 말년에 이게 무슨 일이람?
어머님, 저 지금 사무실 들어가 봐야 해서요. 제가 나중에 다시 연락드릴게요.
그래, 너도 몸 조심하고 천천히 일해라.
제가 오십 가까운 나이에 시어머니가 임신을 했다고 해서 무작정 이러는 건 아닙니다. 어머님도 당신이 원하시는 아이를 언제든지 낳아서 기르는 건 자유니까요. 하지만 저희 결혼하기 전부터 제가 다니는 회사가 아이 낳고 육아휴직을 쓰기 힘든 곳이라고 말씀드렸었고, 그것 때문에 어머님께서 손주 낳으면 전적으로 봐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신혼집도 시댁 근처로 정했던 건데 예정에도 없던 어머님 임신 소식을 듣고 나니까 제 머리가 너무나도 복잡합니다. 게다가 매일 제게 전화하시면서 같이 병원 다니자 하시고 아이용품 사러 가자고 하시는데 세상 어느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함께 태교를 하고 출산 준비를 하고 있겠어요. 아마 딸과 엄마 관계라고 해도 주변에서 이상하게 볼 겁니다. 몇 달 후에 저와 어머님이 만삭의 배를 하고 같이 산부인과를 들락거린다면 솔직히 그 주변의 시선들을 상상하고 싶지도 않네요. 제가 너무 예민하고 주변의 눈치를 많이 보는 타입도 아닙니다. 다들 말은 쉽게 하실지 몰라도 저 같은 상황을 직접 겪는다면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 없을걸요? 어머님이 임신하시고 태교하고 출산하시는 것까지 저는 얼마든지 환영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을 저와 함께하고 같은 시기에 하신다는 것이 문제죠. 주변 사람들에게 왠지 남사스러워서 말은 제대로 못했지만 아마 어떤 사람들은 시어머니 본인이 좋으면 얼마든지 임신할 수도 있는 건데 자식들이 왜 난리냐고 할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 본인 일이라면 절대로 쿨하게 백 퍼센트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이지 못할걸요? 심지어 저희 남편은 물론 아직 시집 안 간 신우까지 전부 불편해하고 있습니다.
갑자기 팔자에도 없는 스물여덟 살 차이 나는 막내 동생이 생길 예정인 남편은 저보다 더 머릿속이 복잡할 거예요. 저와 남편은 지금 사는 집이 계약 끝나기도 전이지만 부동산에 집을 내놔버렸어요. 그냥 저희 친정 근처로 이사갈 생각입니다. 정말 머리가 너무 아프고 하루하루가 지옥과도 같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이런 고민하는 것도 모르고 매일 연락해서 같이 쇼핑하러 가자고 임부복 사러 가자는 말을 하시는데 답장하기도 싫고 이제는 징그러운 기분까지 들어요. 빨리 집 팔려서 시모와 거리라도 멀리 떨어져서 살고 싶습니다. 그래야 제 마음이 조금은 나아질 것 같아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